아빠도 그냥 그냥 이래
응. 노래. 출발. 우. 어이, 시끄러워. <laughs> 오. 응, 어렵지?
아빠는 내려갔어.
<laughs> 어이, 시끄러워. 안녕하세요. 어느 쪽으로 내려갈 건가요?
아빠,
왼쪽으로 갈 건가요?
아빠 여기가.
오른쪽으로 갈 건가요?
아빠, 아빠는 저기가.
또 여기야? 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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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미나, 그럼 솔방울 주우러 같이 가자. 저기 엄청 많더라. 우리 여기 바구니에 솔방울을 담아올까? 가보자. 미나가 솔방울.
어, 저기 있다.
사장님, 그거 주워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어디 가요? 밭에 가요? 여기 사장님 밭이에요?
네.
솔방울로 요리를 할 수 있어요?
네.
무슨 요리 할 거예요?
음, 소, 소방울 볶음밥 할 거예요.
솔방울 볶음밥요?
네.
먹어봤어요?
네.
무슨 맛이에요?
엄청 맛있는데요?
어, 정말요?
네.
그럼 기대할게요. 맛있게 해주세요.
여기는 밭이고 여기는 하류예요.
어, 오, 저기에 강도 있네요. 저 강에는 뭐가 살아요?
여기는 사오가 살아요. 사오.
상어가요? 헉! 그래, 위험하겠는데.
네, 맞아요.
기다려보자. 안전하게 있어. 걱정하지 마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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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! 야, 나눠 먹어야지.
아빠 이거 받아.
음.
아우, 아우. 나 안
눈 옆에 볼게요. 한 번 더, 눈 감.
이거.
뭐야?
음.
음.
나 지금 미끄럼틀 보고 있어, 미끄럼틀.
미끄럼틀 뭐 있어?
물배.
아빠는 자몽 좋아해.
나는 물배 좋아해.
음. 음. 아빠도 먹자.
왼쪽, 왼쪽, 왼쪽.